너희들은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지난주에 이어지는 비유들입니다. 밭에 묻힌 보물의 비유와 좋은 진주를 찾은 상인, 그리고 그물 속의 고기들에게서 알아듣는 하늘나라의 이야기가 그것입니다. 지난주가 함께 자라는 것들과 작은 것에 대한 비유들이었다면 오늘은 가장 중요한 것을 선택하는 지혜와 참된 의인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사는 유한한 시간 속에 삽니다. 그 시작과 끝을 누가 정할 수는 없지만 스스로 그 무수한 시간 동안 우리는 매번 선택을 하며 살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흐르는 물처럼 우리는 어떤 순간도 반복하지 못하고 계속 흘러가며 이리저리로 방향을 바꾸며 살게 됩니다. 현대의 세상이야 여러 방법으로 동시에 많은 곳에 자리할 수도 있고 여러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사람은 하나의 선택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옳고 그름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가 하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여러 곳에 발을 걸치고 사는 지혜를 생각하지만 그것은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일 뿐입니다. 오늘 복음을 읽고 들으며 누군가 자신에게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를 물으면 우리의 대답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내가 사랑하는 삶, 그리고 그 모든 것과 나 자신을 두고 우리는 고민해야 할 겁니다. 지금의 세상은 어떤 것보다 자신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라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여기서 주님은 당신에게 몇 등입니까? 라는 질문은 위험하고 어리석은 듯 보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발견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그것을 따르는 선택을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는 결국 예수님의 가르침을 잊거나 왜곡하며 그 모든 것조차 자신을 위한 것이라 말하고 싶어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보물과 진주는 하늘나라를 발견한 이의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삶에서 더 이상 하늘나라가 선택해야 할 보물과 진주가 아니라면, 포기할 수 없는 자신의 모든 것보다 중요하지 않다면 그럴 수 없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할 거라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그분 곁에서 구원을 꿈꾸는 이들처럼 행동하게 될 겁니다. 아마도 끝까지 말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보다 하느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그것을 자신의 삶으로 선택하지 않은 채 다른 사람들 사이에 몸을 숨기고 비슷한 듯 혹은 아주 뛰어난 듯 살게 되면 결국 그 숱한 의인들 사이에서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지 못하는 처지가 되고 말 것이라고 예수님은 마지막 비유에서 이야기하십니다. 선인과 악인의 구분이 아니라 의인들 속에서 구분되고 말 것이라는 무서운 비유는 우리 마음을 바로 꿰뚫어 버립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우리의 대답은 제자들처럼 예 하고 시원하게 나올 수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제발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그 대답이 진실이면 좋겠는데 말입니다.